한 마리 잡았어요?
음, 저기 많이 잡.
많이 잡았어요. 열 마리?
음, 아니.
몇 마리 잡았어요?
음, 이게 이 손가락.
응, 응.
어, 쏙
어, 꼬리! 꼬리도 세균 잡아주세요. 꼬리에도 세균이 많은 것 같아요.
세균의 꼬리가 도망갔어요.
응. 어?
여기는, 어, 여기는 반짝반짝 거려요.
그래요? 꼬리가 반짝반짝거려요?
응.
그 발바닥, 발바닥도 더러운 흙길을 걸어다녀가지고 강아지가 발바닥이 지저분하대요.
응.
발바닥도 깨끗이 해주세요.
어, 여기 만나가지고 이제, 이제,
음. 아하, 강아지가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어서 아픈가 보다.
어, 열도 나고.
오, 맞아.
어, 이제, 이제, 이제 한번 체온을 재볼까?
응.
어, 내 체온계.
어때요?
이거 좀 봐봐.
열이 내려갔어요. 정상이에요.
정상이에요. 이제 프렌지 찍어봐야지.
음.
띠, 하나, 둘, 셋. 철거. 어, 몸이 많이 뿌여졌군요.
헉, 부러졌어요?
음, 자, 너, 저, 잘라보자. 펴, 펴, 펴.
뭐예요, 선생님?
아야야야야, 너무 아파요. 펴, 펴. 괜찮아요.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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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뭐예요?
됐다.
뭐 했어요?
이제 완전히 했어요. 이제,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제 주사기를 맞게 해줬어요.
우와, 주사요! 왕주사다! 너무 무서워요! 강아지가 도망간대요!
아야, 걔 괜찮아요.
숨었어요!
<laughs>
무서워요, 선생님. 저 주사 안 맞을래요. 저 집에 갈래요. 저 집에 갈래요.
안 돼요, 세균이 많아요.
도망갔어.
어요.
<laughs> 잡아서 발가락 보인다.
아, 또 엄마 등 뒤에 숨었어요.
<laughs> 꺼여보인다.
아, 들켰다. 들켰다. 어떡해.
이제, 이제, 이제 선생님 손을 잡으면 돼요.
잡혔다. 응? 알겠어요.
이제 하나, 둘, 셋. 끝.
아!
됐습니다.
의사 선생님 손을 잡아서 용기가 생겼어요.
이제 문질 문질 해줄게요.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걸 하면, 응.
아까보다 나아졌어요.
네, 맞아요. 이제 하나도 안 아프대요, 강아지가.
이제 이제 다음 손님 들여오세요 하는 거야?
응, 고맙습니다, 선생님.
이제 모래밭에는 놀지 않아요?
아니야. 모래밭에서 놀아도 되는데, 놀고 나서 손을 깨끗이 씻어요. 이거야.
놀고 나서 손을 씻어요.
네, 선생님. 가령이 선생님도 놀고 나서는 손을 깨끗이 씻어요.
네.
네, 어떤 환자예요?
어, 음,
어떤 환자죠?
이제, 이제, 이제 이거 안 하고, 이제 여기 핑크색 병원을 가. 이제, 이제 엄마가 이제 의사할 거야.
그래요.
이제 엄마 의사해.
응, 그럼 가령이는?
응, 간호.
그래요.
엄마 천팅.
뭐가 보여요?
응. 세균이 많아요.
어떡해! 뱃속에 세균이 많다니. 왜 아기 토끼는 뱃속에 세균이 많을까요?
아니요. 이렇게 이거 음, 세균 물리치요. 응. 응.
뭐가 보여요?
세균이에요. 세균 많아요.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세균은 어떻게 없을까?
약.
약을 먹어요.
아, 이거, 이거 먹는 약 아니야.
그럼 뭐야?
바르는 약이야.
아, 바른 약이야? 자, 살살살 발라줘요.
쭉쭉쭉. 이제 뭐, 이제, 이제 작은 주사 맞을게요.
어, 아까 왕주사 맞지 않았어? 작은 주사까지 맞다니.
음,
그렇게나 큰 병인가요? 주사를 두 개나 맞게?
응, 큰 병이에요.
어, 어쩌다 큰 병에 걸렸을까?
음, 여기 모래밭에서 손을요, 과일 안 씻어서 아픈가 봐요.
응. 그래서 그렇구나. 그래서 세균이 다 뱃속으로 들어갔나 보구나.
어, 어, 많이 놓여가지고.
그래?
하하하하. 너 몸에 세균, 음, 건강을 안 시켜주겠다. 하하. 이렇게 하는 거야.
하하하하하. 그래?
여기, 여기 뱃속에 있는 거야.
그래, 어떡해.
이건 이제, 이제 청진기의 간호사가 돼볼게요.
응, 간호사 선생님이 해봐요.
어, 간호사 선생님은 꾸역꾸역 이렇게 더 잘 뛰어요.
음,
이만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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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든.
어때요?
음, 간호사 선생님이 이렇게 저를 물리쳤어요. 이제, 이제 세균이 다 도망가는데 이렇게 아직도 배가 꾸역꾸역한데요.
아, 그렇고.
네. 세균이에요. 세균.
세균? 왕세균이다! 무서워. 빨리 잡자.
어떻게
가령아, 가령이도 이빨에 세균이 많대.
응. 어, 나는 건강해서, 어, 나는 채소를 많이 먹어서 빨리 또
이빨을 닦긴 닦아야지. 이빨에 세균이 많대. 가령이도 아기 토끼 진찰해주고 이빨에 있는 세균 치카치카를 없애러 가자.
어? 이제, 이제.